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 날씨가 더운데요. 여러분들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장마 때문인지 오후에 비가 좀 오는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은 선선한 것 같습니다. 개포주공 3단지를 재건축해서 오는 9월부터 입주를 앞두고 있는 개포 디에이치아너힐즈 소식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clears throat> 지난주에 25평, 34평 위주로 해서 전월세 물건이 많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거래 때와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또 가격도 조금씩 높아진 것 같습니다. 오는 7월 27일, 28일 양일간 사전 점검을 앞두고 있는데 꼭 이곳으로 이사를 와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더 서둘러서 계약을 하시는 게 가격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매물이 점점 이제 빠지기 때문에 남아있는 거는 또 비싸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집을 안 보고 동호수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계약을 하시는 것도 현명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저희 사무실 전속 물건이에요. 34평 전세 9억 원에 나온 물건인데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84B타입 전세 물건 소개해드리기 전에 개포주공 3단지를 재건축한 디에이치아너힐즈 향후 일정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디에이치아너힐즈는 개포주공 3단지를 재건축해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축 아파트인데요. 사전 점검이 7월 27일, 28일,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계획되어져 있습니다. 사전 점검 때는 집을 안 보시고 계약했던 분들과 또 앞으로 또 전월세 입주를 예정하고 있는 분들이 집을 보실 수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사전 점검은 그 집주인들이 그 세대의 하자 점검을 위해서 오픈된 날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집 구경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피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9월 1일에서부터 10월 31일까지로 2개월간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디에이치아너힐즈는 세대 구성이 1320가구입니다. 일반 분양이 74가구였고요. 조합원이 1161세대고 소형이 85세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흔히 34평이라고 하는데요. 타입이 A, B, C, D 타입까지 있는데 84A 타입은 140가구고 B 타입, 오늘 소개해드릴 B 타입은 84제곱미터 중에서 130가구가 되겠습니다. 그 외 C 타입이 103가구, D 타입이 103가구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개포 디에이치아너힐즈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또 현대에서 DH라는 프리미엄급 브랜드를 최초로 달고 건축한 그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는데요. 한 가지씩 간략하게 한번 짚어볼게요. 그 양재대로를 바로 건너지 않고 에코브릿지를 통해서 그 양재대로를 건너지 않고 개포 근린공원에서 대모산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에코브릿지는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주공 3, 4단지, 현재 착공 준비 중인 4단지와 또 아너힐즈에서부터 구룡마을 입구까지 그 양재대로가 지하화됩니다. 그래서 상부는 공원이 되는데 더 멋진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초고속이에요. 초고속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는데 분당 180m에서 210m까지, 보통은 120에서 120에서 140m가 표준인데 분당 180에서 210m니까 초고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 4세대 신축 아파트의 그런 특징이 바로 이 스카이 라운지인데요. 개포 DH 아너힐즈도 스카이 라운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317동 맨 탑층 29층에는 멋진 스카이 라운지 시설이 있어서 이곳을 통해서 대모산과 구룡산, 또 양재천, 또 멀리는 롯데타워, 한강 등 서울의 다양하고 멋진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동에 그 필로티가 적용이 되는데요. 필로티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6m 높이의 필로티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 필로티 바로 위에 2층이라고 하는데 2층 세대도 평균적으로 한 3층, 3.5층 정도 되기 때문에 저층에서도 개포공원을 바라볼 수 있고 또 채광과 환기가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세대 천장 높이가 높아요. 2.4m에서 2.5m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큰 평수의 세대뿐만이 아니라 소형 평형도 모두 다 이렇게 적용이 돼서 천장이 높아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에요. 저희 그 부동산 사무실의 전속 매물인데요. 84제곱미터 B타입 전세입니다. B타입은 84, 34평 총 476세대 중에서 130가구인데요. 그 양재 대로변이 아니라 그 개포공원 쪽에 로얄동 로얄층의 전세 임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9억 원인데요. 오늘 사무실에서 받은 전화 중에 뭐 8억 원대 또 8억 5천 이 정도를 찾으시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좀 더 일찍 계약을 하셨더라면 좀 저가 매물이 있었는데 지난주, 지지난주를 통해서 그런 매물은 다 거래가 되었고 오늘 제일 저렴한 물건은 저층에 8억 원대가 한 개가 있었고요. 또 그 이외에는 전부 다 9억 원으로 전세 금액이 약간 올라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 물건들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계약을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지 배치도를 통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실게요. 그 디에이치아너힐즈는 화면 그 위쪽에 보시는 이 길이 바로 삼성로입니다. 그리고 화면 위쪽에 이곳은 개포주공 4단지, 착공 준비를 하고 있는 4단지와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너힐즈 같은 경우에는 3단지를 통해, 그 삼성로를 통해서 대치동 학원가나 또 그 은마사거리, 대치사거리, 청담사거리를 바로 가실 수가 있는 그런 교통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당선 개포동역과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니까 지하철 역세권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화면 오른편에 이 커다란 길은 바로 양재대로입니다. 양재대로는 그 주공 3, 4단지에서 시작해서 개포 1단지와 2단지가 있는 구룡마을 입구까지 지하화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재대로가 지하화 된다면은 상부에는 공원이 되고 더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겠어요. 특히 여기 317동이나 또 316동 등 양재대로변에 있는 그 동들이 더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 보이는 이 길이 삼성로 3길인데요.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시다 보면 개포공원을 만나실 수가 있고 또 입주를 마친 래미안 블레스티지 아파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바로 317동에 있어요. 317동에 그 34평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B타입 매물인데요. 지금 개포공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하고 또 그 양재 그 대로와는 한 칸 조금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이 없이 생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주황색으로 보이시는 이 동들이 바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34평형인데요. 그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이 안쪽 동, 그 안쪽 동이 조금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84제곱미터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B타입 평면도를 조금 자세히 보실게요. 총 1320가구 중에서 130세대가 B타입이 되겠는데 이렇게 살펴보시면 그 방이 3개고 그 다음에 욕실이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과 거실이 딱 마주하고 있는 판상형, 정확한 판상형 구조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디에이치아너힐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75%의 세대가 정남향 배치인데요. B타입은 정남향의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가 뛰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실과 거실, 안방이 전면에 배치된 3베이 판상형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84제곱미터 B타입 전세 임대인데요. 34평은 아너힐즈 총 가구 중에서 34평이 476세대 중에서 B타입은 130가구가 되겠습니다. 보증금 9억 원이고요. 로얄동 로얄층이기 때문에 보통은 현재 오늘 날짜로 9억 원에서 9억 5천 또는 10억 원을 말씀을 하시는데 로얄동이고 또 로얄층을 감안한다면 저렴한 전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약이 빨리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3단지 DH 아너힐즈로 입주 계획이 있으시다면 조금 서둘러서 계약하시는 게 가격면에서 이로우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DH 아너힐즈 B타입 로얄동 로얄층의 전세 매물 소개해드렸어요. 저희 사무실의 전속 매물이기 때문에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